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이진주입니다. 오늘은 하루 오 분 러시아어 파트 오, 어른을 위한 스토리텔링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들려드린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냄새와 동물에 예민한 엄마, 그리고 그렇지 않은 아빠의 티키타카가 참 재미있었는데요. 아주 유용한 그거 어디다 써? 라는 표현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농담처럼 한 그럼 내가 쥐를 가져올 테니 고양이를 키우자 라는 말이 엄마를 무척이나 화나게 했어요. 한 번쯤 이런 유머 아닌 유머 들어보신 적 있을 텐데요. 개야 나야 둘 중에 골라! 자, 상황에 따라 유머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러시아어로도 이런 말을 듣거나 할 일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요? 쟈쟈 표도르의 엄마가 아주 살벌하게 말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말이죠. 러시아어로 들어볼게요. Пожалуйста, выбирай или он, или я. 그와 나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Пожалуйста, выбирай или он, или я. 앞에 пожалуйста를 붙여서 공손하게 말은 했지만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러시아어 동사 선택하다를 가지고 활용해서 выбирать에 대한 명령형을 썼습니다. 즉 выбирай라고 하면 ты, 너에 대한 명령형이 돼서 골라 라는 뜻이 되겠죠. 참고로 여기 끝에 째를 붙여서 выбирайте 라고 한다면 선택하십시오라는 존칭이 됩니다. 러시아어로 ил리는 영어에서의 or에 해당돼서 혹은 이란 의미를 가지는데요. 여기에 갑자기 그 남자야 혹은 나야 라고 나왔는데 어? 웬 남자가 나왔지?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러시아어에서 그 남자를 가리키는 온은 또한 남성형을 가진 사물이나 동물을 말하기도 합니다. 고양이, 즉 꽃는 러시아어로 남성형 명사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고양이인 꽃을 가리켜 개야 나야 선택해 라고 말씀하신 거랍니다. 이런 상황에도 아빠는 당황하지 않고 받아치시네요. 내가 만약 선택해야 한다면 당신이 낫지. 왜냐면 이 고양이는 처음 보지만 당신과는 안지가 오래되었으니까 말이야. 여기에서 우리 한마디 또 살펴볼게요. 나는 당신을 오랫동안 알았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Я с тобой уже давно знаком. 나는 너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잖아. Я с тобой уже давно знаком.
С тобой는 너와 함께, уже는 이미, давно는 오래전부터, знаком은 남자가 말할 때 기준으로 알고 지냈다, 지내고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즉 знаком 같은 경우는 여자가 말할 때는 знакома, 남녀가 함께 말하거나 복수형, 즉 여러 명이 말할 때는 знакомы로 바뀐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오늘 배운 두 가지 표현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Пожалуйста, выбирай или он, или я. 그와 나 중에 하나를 선택해. Я с тобой уже давно знаком. 나는 너를 안 지가 더 오래됐잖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표도르 부모님의 귀여운 말싸움을 엿들어 보았습니다. 휴, 결국 아빠는 말하는 고양이 마트로스킨이 아닌 부인을 선택했죠. 그럼 이제 마트로스킨은 집에서 쫓겨나게 될까요? 그럼 우리 동물을 좋아하는 쟈쟈 표도르는 어떡하죠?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어른을 위한 스토리텔링 다섯 번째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어른을 위한 스토리텔링 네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 До свидания.